솔순 액기스를 담아 볼 거예요. 발효 액입니다. 솔 발효 액기스. 여기에 1kg면 설탕도 1kg 넣어야 합니다. 이거는 솔순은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1kg, 1kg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kg씩. 이거는 흑설탕 1kg 들어가면 되고요. 백설탕 1kg 넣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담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담으면 되고요. 이거는 어디에 좋냐면 혈액순환에 참 좋습니다. 혈액순환에 좋고요. 손발 시려우신 분들 솔순을 잡수면 좋아요. 여름에 시원하게 해서 잡수고요. 또 따뜻하게 드실 분들은 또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요. 이래갖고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식히면 돼요. 위에다 설탕을 조금 여유있게 부으세요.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조금 잡고 2kg 같으면 2kg, 2kg 같이 설탕을 1대1로 꼭 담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술 부을 거예요. 이것도 술도 2kg, 1kg에 술 한 병씩 부을 거예요. 저는 솔 발효 액기스 담고 이거는 술 부을 거예요. 이게 2kg 같으면 술도 2kg 부을 겁니다. 술은 2개 붓겠습니다. 30도짜리 2개 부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담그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담으면 되고요. 이게요, 솔 액기스가 중풍에도 좋다고 나오고요. 이게 당뇨에도 좋다고 나오네요. 당뇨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여름에 조금 드셔보세요. 액기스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손발 차가우신 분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좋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 그리고 뚜껑은 이렇게 해서 고무줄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액기스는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줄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봉하고 이렇게 안전하게 닫지 말고 이렇게 닫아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뚜껑만 살짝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술은 완벽하게 뚜껑을 닫아야 하고요. 이렇게 해서 소주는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당기세요. 이렇게 해갖고 발효를 시키면 돼요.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조금 올려놓으면 되고요. 이렇게 딱 3개월 있다가 건지면 됩니다. 건져가지고 보관하세요. 그리고 몇 번 이렇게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좀 저어주면 되고요. 지금 단지에다 이렇게 담았어요. 이거는 오늘 담고요. 이거는 술 부었어요. 그리고요, 단지에 이렇게 담았답니다. 이렇게 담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장갑을 끼고 조금 저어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젖어주면 자동으로 설탕이 다 녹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담아보세요. 건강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가지고 여름에 드세요. 감사합니다.